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 인사 올려드립니다. 배야. 자, 오늘 가져온 제품, 올해 마지막 리뷰하는 리뷰, 슈퍼 미니프라의 제이데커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정말로 제가 용자를 좋아하는데 그 중에 하나의 지구 용자로서 순수 지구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용자입니다. 한번 이 아이에 대해서 구석구석 보도록 하지요. Let's go 드림. 자, 먼저는 제이데커를 분리를 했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트레인, 그 컨테, 이제 경찰 큰 트레이너와 그리고 우리 데커드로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이로더와 데커드로 분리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 데커드는 또 변형이 가능합니다. 한번 그 변형까지도 보도록 하시죠. 자, 데커드에 대한 변형이 완료되었습니다. 정말 이걸 보고 처음에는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어, 어, 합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서 변형까지 하는 건 정말로 좋았으나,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높게 뽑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정말로. <laughs> 어, 너무 아쉽습니다. 데커드 이 등판에 있는 이 짐 플러스 다리며, 아, 물론, 물론 변형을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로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다, 그냥 이거는 제가 생각해, 가히 생각했을 때 이 제품은 제이데커지 데커드에 포커스를 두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만약에 데커드에도 포커스를 뒀다면 이렇게는 안 했을 겁니다. 음, 요거 살짝 아쉽다. 차라리 이렇게 두고 큰 사이즈의 데커도 같이 내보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조금 아쉬운 표현을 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생각으로 가동성 좋습니다. 팔도 잘 움직이고, 다만 어깨 관절은 없다. 그리고 다리도 요 정도까지 움직이고 무릎도 있습니다. 어, 무릎도 있는데 이게 변형할 수 있는 변형 조인트랑 무릎 조인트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같이 움직여서 조금 더 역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요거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하지만 아쉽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 부분 파츠가 있습니다. 어, 요거 이 데커드가 사용했던 경찰 수첩과 스티커도 잘 붙일 수 있도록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데커드가 사용하는 리볼버, 따란, 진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생각 외로 나쁘지 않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여기까지 보고 다시 한번 합체 시퀀스를 해보도록 하지요.
브레이브 업 제이데커! 자, 이제 합체를 위한 변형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요 데커들을 제이로더 위에 꽂아주면 되는데, 이게 조금 신기합니다. 잘 보시게 되면 안쪽에 조인트가 보이실 거예요. 그 데커도 안쪽에 보면 흰 색깔로 조인트 두 개가 보이실 겁니다. 요거를 맞춰서 꽂아주면 되는데, 꽂아줄 때 보시면은 자, 위에 있는 얼굴이 아가, 오케이. 위에, 위에 있는 얼굴이 요렇게 등장합니다. 나오는 것처럼. 요 기믹은 조금 좋았다. 그리고 앞에 있는 요 부분을 내려주면은 따란! 용자경찰 제이데커 합체 완료! 짠! 근데 아까랑 조금 뭔가 다르실 겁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여러분께 보여드렸을 때는 요 부분이 갈라지지도 않았고 얼굴이 컸는데, 이게 이 합체를 했을 때를 대비해서 주는 요런 이제 합체 파츠가 따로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걸로 이제 갈아 끼면은 조금 더 정확한 제이데커가 되기 때문에 그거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냥 요건 앞에 부분 빼면 됩니다, 여러분. 뺐을 때 되도록 일자로 빼시는 게 좀 좋으실 거예요. 어, 나중에 바로 낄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앞에 있는 조인트를 여기다가 딱 껴주면 가슴판은 된 거고, 머리는 그냥 떼면 됩니다. 그리고 요 합체용 조인트 이제 파츠를 따란! 이러면 완성! 합체 제이데커! 아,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저는 제이데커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용, 경찰 모티브를 가져와서 순수 지구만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용자이기 때문이도 있기 때문에 정말로 멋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되는 무기들도 다 같이 동봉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요 무기. 근데 이게 보시면은 짤막한 탐 이제 총으로 되어 있지만 앞에 부분을 이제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장하게 되면은 라이플까지도 된다. 어, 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사용, 근접 사용되는 경찰봉. <laughs> 어, 이것도 들어있더라고요. 어, 신기하게도. 여기까지가 이제 합체 시퀀스를 따라한 제이데커가 되겠다. 그리고 생각외로 주의할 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어, 이거는 제가 조립을 하면서 느꼈던 거고 지금도 조심하고 있는 부분인데, 요 부분, 어깨 부분 진짜 정말 레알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까딱 잘못하면 무조건 박살납니다. 요 부분, 여기 안쪽에 있는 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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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어, 조립하면서 느꼈던 거는 이거 까딱, 이제, 이제 조립품이라는 게 이렇게 맞물려 있는데, 이렇게만 움직여야 되는 거 실수로 이렇게 위쪽으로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딱 되는 순간 이거 분명히 파손 일어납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재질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너무 기술력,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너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정말로 프라모델에 대한 기술력을 집어넣은 건 좋겠는데, 이렇게까지 꼬아놓으면은 이거는 이제 저처럼 프라모델을 조심스럽게 만진 사람 상관이 없으나 뭐 용자를 좋아해서 이제 프라모델을 만지진 않지만 용자를 좋아해서 구매하는 사람들이라든지 혹은 그냥 처음으로 구매하는 사람들이 이거 여기에서 분명히 파손이 일어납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로 확답할 수 있어요. 분명히 백 퍼센트입니다. 진짜 그만큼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여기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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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합체하고 나서는 정말로 제이데커의 이름에 맞춰서 정말 딱 얘한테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서 뭐 가동성이라든지 어 그런 거는 어디 하나 꿀릴 데가 없습니다. 진짜 다 완벽합니다. 합체한 상태에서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분리한 상태에서는 십 점 만점에 오 점. 좀 아쉽다. 어, 제가 데커드라는 그런 캐릭터 좋아하기 때문에, 물론 용자, 용자 시리즈에서는 합체 시퀀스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건 저도 잘 알고 있으나, 알고 있으나, 이제 그 주인공인데 조금 많이 아쉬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슈퍼 미니프라 제이데커 리뷰한 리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 주 동안 몸이 아파서 촬영을 못해서 너무너무너무 죄송해가지고 오늘만큼은 꼭 촬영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몸이 많이 돌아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촬영을 감행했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막 관심도 주시고 너무너무너무 감사해서 제가 앞으로 더욱더 최선을 다하는 아임베어가 되도록 약속드리겠고요. 자, 다음 리뷰하는 리뷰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좋은 새해로 시작하시기 바라겠고 이천이십사 년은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죠. 대박! 바이!